미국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미국 에너지를 받았으면서 지금 우리는 그 값을 얼마나 치르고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결코 미국을 위해 기여한 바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이 차 대전 이후부터 지금까지 유엔의 원조라는 이름으로 각종의 물자와 기술과 문화와 지금의 컴퓨터 기술과 또 마지막으로 페이스북까지 친구님들과 필자를 태평양을 사이에 두고도 실시간 소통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모든 인류의 기술은 그들이 고생해서 만들고 정작 그것을 받아 알맹이를 쓰는 것은 얌체족 한국인. 차제에 이자까지 갚으려면 산적한 미국의 고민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알아야만 가능한 것이겠지요. 여행이란 여행지를 공부하러 가는 것이지 생각 없이 노동자의 비싼 땀방울로 벌어들인 달러를 쓸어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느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전 세계에 뿌리고 여행도 못 다니게 하고 달러도 못 쓰게 빗장을 스스로 걸어 잠그도록 만드시는가? 왜 생각이 없어서? 무능력해서일까? 아니지, 이건 하늘의 뜻이 아니고 나쁜 코로나 때문일 거야 라고 알고 있지만 하늘의 뜻이 맞는 것이고 우리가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은 대한민국의 음식이 최고이고 산세의 깊은 맛도 대한민국이 최고라는 사실을 해외에서 알게도 되네요. 미국이 덩치는 크고 지구촌의 최고 부자이고 경제 규모나 기술면에서도 지구촌의 리더가 맞지만 역할이 큰 그만큼 고민도 깊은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서경례. 여행은 여행지를 공부하는 것.